자, 드디어 베이비도지코인이 코인베이스에 리스팅이 되는 소식이 계속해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곧 있으면 여러분들 이 코인베이스에 베이비도지코인이 상장을 할 건데요. 그 해당 소식 상세하게 이번 영상을 통해서 업데이트된 소식들 전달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한 엄청난 소식이죠. 현재 베이비도지코인 재단에서 베이비도지코인의 소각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까지 이번 영상을 통해서 공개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자, 베이비도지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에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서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또한 영상 후반에는요, 어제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서 밈코인 한 가지 추천이 좀 나갔죠. 4월 7일 울리라는 코인 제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해당 코인 현재 수익률이 얼마다? 약 541% 정도 상승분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저점에서 고점까지는 약 1000% 이상 상승을 좀 했었는데 해당 코인이 어떤 코인이고 현재 이 코인으로 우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계신 구독자분들은 과연 얼마나 큰 수익을 좀 보고 계신지 영상을 통해서 상세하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하셔가지고요. 자, 여러분들도 이런 수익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2025년도 오늘이 4월 8일입니다. 자, 4월 8일자 베이비도지코인 현황 살펴보시러 함께 가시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밈대장입니다. 자, 드디어 이 베이비도지코인이 코인베이스 상장에 임박했다는 소식부터 전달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4월 6일자 기사고요. 현재 이 트위터에 계속해서 코인베이스 관련된 리스팅 소식이 올라오고 있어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현재 이 트위터 기사를 살펴보시면요. 현재 AI 에이전트 계정입니다. AI 에이전트 계정에서 자, 이 베이비도지코인이 Big5 마켓에 상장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AI 분석이 나왔어요. 자, 곧 있으면은 0.04개의 5달러까지 상승을 한다라는 전망을 내세우고 있는데, 자, 이 트윗 같은 경우에는 AI가 전체적인 베이비도지코인 관련된 이슈를 분석을 하면서 트윗을 하는 게시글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신빙성이 좀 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big 펌과 big listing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건 농담이 아닙니다. 라는 트위터 기사가 올라올 만큼 현재 베이비도지코인의 코인베이스 상장이 코앞으로 다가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현재 베이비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2024년도 12월 13일 날 이미 코인베이스의 상장 신청서를 제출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현재 약 5개월 동안 이 코인베이스 개발팀과 함께 이 베이비도지코인이 코인베이스에 상장하기 위한 기술적인 부분과 자, 또한 상장 조건에 대해서 계속해서 지금 논의가 되고 있는 그런 시점이라고 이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 자, 이런 이슈 때문에 자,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현재 베이비도지코인 재단에서는 약 7개 이상의 버그가 수정이 됐습니다. 자, 브릿지 관련된 버그가 수정이 됐고요. 자, 또한 보시면은 톤코인 기반의 DEXpool, 베이스 기반의 DEXpool, 그리고 다양한 파트너십을 발표 준비를 하고 있다. 자, 이번 주 굉장히 바쁜 한 주였다라고 앞으로 엄청난 호재를 발표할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또한 마찬가지로 베이비도지 swap 관련된 사이트 계속해서 개발이 진행이 되고 있고 절반 이상이 완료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현재 코인베이스 상장 조건을 계속해서 이 베이비도지코인 재단이 기술적인 부분을 업데이트를 하면서 상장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언제 상장을 하느냐? 자, 과연 베이비도지코인이 상장되는 일정은 언제냐? 자, 지금부터 살펴보시면은요. 자, 바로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던 해당 화살표 구간 4월 30일 라인이죠, 여러분들. 4월 30일 날 두바이에서 열리는 토큰 2049에서부터 밈코인 대불장이 시작이 될 것이고요. 다시 한번 이 가상화폐에 뜨거운 관심이 쏟아지게 될 텐데, 해당 시점부터 다시 한번 이 베이비도지코인에 큰 관심이 쏟아지면서 4월 30일 이후에 코인베이스에 상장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이전 사례를 살펴보시면은 자, 해당 구간 보이시죠? 바이낸스에 상장을 했을 때의 상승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해당 화살표 구간 같은 경우에는 자, 2024년도 싱가포르에서 열렸던 토큰 2049가 개최가 됐던 시기가 바로 해당 화살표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토큰 2049가 개최되기 3일 전에 바이낸스에 먼저 상장을 시켰고요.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토큰 2049가 개최가 되고 나서 자, 이와 같이 삼각 패턴이 그려지고 폭발적인 상승분을 만들어냈던 코인이 바로 이 베이비 도지코인이에요. 자, 이번 코인베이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이번 토큰 2049와 굉장히 근접하게 상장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재단이고 세력이라고 하면은 지금 상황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전쟁 때문에 폭발적으로 악재가 쏟아지고 있고 이런 가상화폐 공포 단계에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코인베이스에 상장을 시키겠습니까? 절대 안 시키죠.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4월 30일까지는 어느 정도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이 좀 안정이 될 거예요. 지금 중국과 미국이 관세 전쟁을 펼치고 있지만 미국 지금 현재 민주당에서 트럼프 대통령 관련된 탄핵 발의안을 발표를 할 만큼 굉장히 정치적으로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4월 30일까지는 트럼프 대통령 관련된 관세 전쟁 이슈가 어느 정도 다 소멸이 될 거라고 예상이 좀 되고요. 자, 그리고 나서 두바이에서 열리는 토큰 2049에서부터 다시 한번 밈코인이 크게 상승할 것이라는 기대감. 자, 또한 이 두바이에서 열리는 토큰 2049에서 여러분들 어떤 가상화폐 호재가 쏟아질지 모릅니다. 이전에 싱가포르에서 열렸던 토큰 2049 마찬가지였어요. 해당 시점에도 엄청나게 밈코인 관련된 호재가 쏟아지고 나서 폭발적으로 상승을 했던 이력이 있고요. 자, 또한 뭐 있어요, 여러분들? 자, 토큰 2049가 개최가 되고 나서 밈코인 관련된 이슈가 계속해서 쏟아졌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삼각 패턴을 그렸었고요. 트럼프 대통령 당선과 일론머스크 말 한마디에 폭발적인 상승을 만들어냈던 코인이 바로 이 베이비 도지코인이기 때문에 이번 코인베이스 상장 마찬가지로 4월 30일 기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전까지 뭘 하셔야 됩니까? 지금 베이비도지코인 홀더분들이나 아직 이 베이비도지코인 매입 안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해당 박스권 구간 제가 그려드렸었죠, 여러분들. 예전부터 오래전부터 해당 박스권에서는 계속 이와 같이 횡보를 할 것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4월 30일 이전까지는 해당 박스권 구간에서 베이비도지코인을 분할 매수로 매집해 나가세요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현재 밈코인 시장이에요, 여러분들. 트럼프 대통령이 2월부터 시작된 이 관세 전쟁 키워드가 두 달 동안 이어오면서 어느 정도 좀 적응이 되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약 밈코인 시장에 파란불이 좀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자, 70개가 넘는 제가 코인을 지금 트레이딩을 좀 하고 있는데 현재 뭐 70% 상승하고 있는 코인들도 있고요. 보시다시피 모그코인 같은 경우는 26%, 자, 쇼고코인 같은 경우는 49%가 상승을 할 만큼 밈코인 시장이 어느 정도 좀 다시 자금이 들어오고 있는 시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가상화폐 시장에서 소액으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시장이 여러분들 이 밈코인 시장밖에 없습니다. 아시겠죠? 절대 업비트, 빗썸에서 단타를 가지고 여러분들 큰 수익을 볼 수가 없어요. 아시겠죠? 자, 저희가 어제였습니다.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계신 구독자분들께 4월 7일 날 올리라는 코인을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자, 사이트 주소, 트위터 주소, CA 주소까지 남겨드렸었고요. 여러분들이 쉽게 거래할 수 있게끔 브렉스 사이트 주소까지 남겨드렸습니다. 자, 또한 진입 구간과 익절 구간까지 저희가 오전에 일찌감치 올려드렸었고요. 자, 해당 코인 지금 수익률이 얼마다? 약 532% 정도 상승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해당 코인 차트를 살펴보시면은 현재 저점에서 저희가 진입했던 구간까지 약 1300%가 상승을 했어요. 보시죠 여러분들, 저희 같은 경우는 본 라인 약 600% 정도의 수익을 보고 100% 익절하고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상장을 하고 폭발적으로 상승을 했고요. 해당 물량까지 다 떨어졌습니다. 거의 러그 아니다 싶었는데 트위터를 확인을 했어요. 해당 코인이 CEX 거래소 상장 소식이 나왔었고요. 자, 그 소식 확인하자마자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정보를 올려드렸고 그로부터 약 1300%의 수익을 좀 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와 같이 10만원, 20만원 소액을 가지고요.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600%에서 500% 이상씩 수익을 좀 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자, 이런 코인들 나올 때마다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계신 구독자분들께 가장 먼저 올려드리고 있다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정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채널 들어오셔가지고 받아보시면서 저 밈대장과 함께, 자, 또한 저희 밈대장TV 구독자분들과 함께 이런 수익 보시면서 시드 늘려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곧 있으면 여러분들 베이비도지코인 코인베이스에 상장을 하는데 지금 뭐예요? 완전히 여러분들 바닥 구간이잖아요. 지금에서 수량 늘려야지만 코인베이스에 상장을 할 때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볼 수가 있다. 시드 늘리는 방법은 뭐다? 자, 이와 같이 극초기 밈코인이나 앞으로 상승할 수 있는 이런 코인들, 폭발적인 상승하는 코인들, 저 밈대장이 sniping과 저희 팀에서 계속해서 이와 같이 100개 넘는 코인들을 분석을 하고 매일 모니터링을 하면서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찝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공개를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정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채널 들어오셔가지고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채널 입장 방법은요. 영상 하단 보시면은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해당 더보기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자, 밈대장TV 구독자 빙고 채널 입장 신청 주소가 있어요. 해당 파란색 버튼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자, 이와 같이 화면이 바뀌시면은요, 해당 문의란 옆에 초대라고만 쓰셔가지고요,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은 저희가 저희 구독자분이신 것만 확인하고 입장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화면 안 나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해당 번호 보이시죠, 여러분들?
해당 번호에다가 마찬가지로 초대라고 쓰셔서 전송을 해주시면 된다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다시피 저희 채널 같은 경우는 100% 무료로 진행이 됩니다. 절대 금전적인 요구하지 않고요. 밈대장TV 구독자 5,000명 달성을 목표로 좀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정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입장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또한 다음 추천드릴 코인 마찬가지로 현재 350% 이상 상승하고 있는 밈코인입니다. 자, 저 밈대장 같은 경우에는 현재 솔라나 102개 정도 이런 식으로 밈코인 단타를 통해서 계속해서 모아가고 있고요. 저 혼자 이렇게 솔라나 모아가는 것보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돈 벌면 좋은 거잖아요, 여러분들. 자, 그러니까 다음 상승할 수 있는 밈코인, 해당 코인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그런 밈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해당 코인 역시 저희 채널에 바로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채널 들어오셔가지고 해당 정보 받아보시면서 우리 베이비도지코인 관련된 시드 함께 만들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오늘 4월 8일자 베이비도지코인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정말로 앞으로 코인베이스 상장이 좀 되니까 여러분들 우리 조금만 힘내시고 베이비도지코인 상승하는 그날까지 저 밈대장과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밈대장이었습니다.